아, 이거 보이시나요? <laughs> 얘들이 지금 못 들은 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우, 대박. 아, 정말 큰일 났습니다. <laughs> 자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저희 집 현관 앞에, 현관 앞에, 아, 이, 이게 뭘로 보이시나요? <laughs> 아, 새 깃털인데, 아, 박새를 너무 많이 닮은 거예요. 얘가. 아휴, 어떡해. 그리고 또 이게 또 오래 지난 게 아니라 바로 어제 밤에 뭔가 이루어진 것 같은데, 아, 걱정됩니다. 아, 우리 아저씨 그것 보고 지금 낙으로 삼고 계시는데, 아이들도 지금, 새끼들도 지금 금방 날아갈 때가 됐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게 그 박새 어미라고 하면, 아, 저, 저 아저씨한테 죽습니다. 이제 아시, 아시면은. 일단 제가 가봐가지고 박새가 먹이를, 아, 움직이는지 살아있는지 살아있지 않은지 일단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뭐, 똥, 똥, 똥 물고 나와.
아니, 소리가 안 나서 내가 이렇게 구다 봤더니 한 마리가 이렇게 나와 입구로.
아, 보셨어요 그러면? 예. 예. 아, 그러면 다 날아가고 한 마리.
한 마리 남았는가 봐. 날아가고 한 마리 남았는가 봐. 아까 내가 운동갑사 이렇게 들으면서 본 게 새 소리가 안 나.
예. 예.
그래서 이렇게 구다 봤더니 한 마리가 이렇게 밑으로 위로 나와서 한 마리 나오고 다
아, 그러니까 한 마리만 보여요?
한 발로
날아가고 한 마리 남았던 게 한 마리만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있어.
아, 입, 아,
다 날라가 버리고?
어?
입구예요?
응.
그건 희한하네.
없어. 한 마리 밖에 소리가 안 나서 구다 본 게 한 마리 밖에 안 나.
그럼 뚜껑 열지 말고 이렇게만 한번 봐볼까요?
어, 그래 한번 구다 봐봐. 한 마리요.
그 아까 그것도 하나가 있어. 들려려고 똥을 띄워버리더라고.
아, 지금 다 날랐다고 하는데 지금 한 마리만 있다고 하는데, 오, 어, 밥 달라고 지금 짹짹거려요. 아, 지금 안 날라갔고요. 아, 아, 이제 애들이 얘기하는데 사람 얘기도 다 듣고. <laughs> 어떡해.
한 애들가 돌아다녀.
<laughs> 예.
그거 잊지 말라, 이제.
자, 이제 새들이, 새가, 박새가 어떻게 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네. 아, 지금 안 날라갔고요. 아, 아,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Losing almost all my energy. It's getting hard to talk to you, and I'm the only one who speaks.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